됐어. 이따 한- 조금씩 해.
예, 조금 이렇게 한번 안, 안쪽으로 한번 밀어보세요. 예. 안쪽으로만. 제가 짙게 하고.
어. 여기 석쇠도 안 한 팥이 있어.
음.
네네.
이건 두꺼운 걸 때 이쪽으로 오고.
예. 자, 면장갑 꼭 끼시고, 예. 뜨거운 항상 이렇게 만, 할, 할 때는 고기 굽고 할 때는 불판 자체가 뜨거우니까요.
면장갑.
면장갑 꼭 끼시고, 예.
손- 손
꼭 끼시고 하시면 돼요. 예? 응, 해보세요.
지금 불이 100%안 붙었어도 익는 거 확인만 하니까 여기다 이렇게.
어, 제대로 이제 빨리 해요. 간단하게 하다 보니까. 예. 밑에. 예. 천천히 하세요. 간단하니까 뭐 어렵고 그런 거 없어요. 예. 쭉 미세요. 예, 쭉. 예.
됐어.
놔두면 돼요. 그렇죠. 잘하시네.
그러니까 1분에 한 4인분만 나온다 해도 엄청난 거 아니야.
아, 얼마 정도?
그러니까 사장님 같은 경우는 불 붙었다 그러면 문 다 닫아버리면 돼요.
그렇죠.
다 닫아버려야 돼.
그렇죠. 다
그래서 술 시간 없어져.
예.
닫아버려야지.
그리고 손님 있을 때 한번 물통만 좀 열어놓으면 되고.
손님 있을 때는 보통 조금만 열어둬요.
예.
구멍으로.
어, 손님이 많지 않을 때는 이거 다
예.
다 닫아버리고.
덮어놓고 어.
이따가도 불 다 붙었으면 이제 위에 그 덮개도 다 닫고 앞에 문도 닫고 하는 거예요.
봐봐, 색깔 점점
음,
깔끔하잖아.
자글자글 하잖아요.
예.
그리고 손님이 많을 때는 앞에 좀 들리고도 관계가 없는 게 가서 이거 골라 먹으니까 쓸어주면 기름이 뭐 백... 이 정도면 뭐 색깔 기가 막히지 않아?
예.
어.
어? 요
그러면 실제로 할 때는 이렇게 한 번 하고 이렇게 바꿔가지고 하고 이렇게 하고
해도 되고 어, 요령 그 되는
한번 해보시면 돼.
다 한 판으로
아
예, 사장님께 해, 그러니까 시간을 제일 사장님 해보시면
나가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제
제일 단축된 시스템 만드는 거지.
그렇죠.
여기다가 4인분 정도 한 그람수를 15mm 네 줄오면 한 4인분 될 거 아니야.
네네.
그렇게 하면 훨씬
예, 한번 잘라보세요.
음, 한번 한번 장갑 껴야 되겠다.
예.
뜨거우니까.
엄청 간단하고 빠르고 좋잖아요. 색깔도 깔끔하고 이쁘고.
아까 거 한번
그러니까
예, 잘라보세요.
잘라볼게요.
양도 안 줄고 일단은.
아유,
야, 완전 스테이크네. 육즙 일단 자를 하잖아요. 전 틀린다 보니까. 음, 냄새도 좋고. 일단 잡냄새 같은 거 안 나.
아, 이건 뭐 그냥 뭐 잘라서 그냥 구워 먹으면 되겠네.
어.
그러니까 실제로 말씀하신 것처럼 25mm 이 정도는 하면
예, 25mm 딱 좋아요. 예.
근데 15mm 그냥 삼겹살은 15mm가 제일 정확해.
이게 지금 거의 제가 한 10, 10mm
이건 15mm
예, 20mm 가까이 돼요.
넘게 자른 거예요. 예,
20mm 가까이 되지.
20mm 가까이 돼.
예, 예. 너무 얇으면 맛이 없어서.
좀 자- 작게 썰어.
아, 이건 다
예, 이건 15mm 정도 되고.
실제 손님 나갈 때는 어, 이렇게만 해도 되네요.
어, 아유,
삼겹살 아까
한 번 더 굴려, 한 번 더 구고, 아니 테이블에 가져가서 이제 바로 이제 먹, 먹을 수 있게끔. 예.
제가 보기엔 요 정도면 거의 테이블 나가서 좀 몇 바퀴 굴리면 끝날 것 같은데?
테이블에 나가도 되고. 예, 그렇게 되고. 예, 됐어.
어.
이렇게, 이런 시스템으로 나가면 돼요. 그럼.
뭐 좀 탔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아, 그 정도는.
아, 그거 괜찮아요.
갈비는 갈비가 안 타면 어, 갈, 예.
예, 딱 좋네. 그리고 나서 사장님 다 거치면은 이제 문을 다 닫으면 돼. 아, 위에도.
한 군데서 문 닫고. 예.
위에도 닫어.
조금 더 구워?
위에 덮개 닫고 해.
아니 아니 아니.
어, 저기 불 피려면 한참 걸리잖아.
집게를 빨리 닫아, 문. 음, 저도 피고.
아니 요, 요 정도면은 잠깐만요.
거의 다 익은 거야. 생만.
딱 엄청 부드럽다니까요. 육즙이 살았어. 정말 틀려.
더, 이, 이, 더 구우면 안 돼. 이런 것들은 이 정도면은 좀만
음. 거기서 요,
딱
겉에만 살짝만 하면
그렇지. 그, 저
좋죠.
끝나요. 예.
예, 딱 좋죠.
테이블에 가, 테이블에
예.
예.
가서.
해서 좀만 굴리면 끝나요.
예.
이 정도 구, 굽기면 될 것 같아요.
예, 딱 좋아. 예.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만 만드는 거 사장님께서. 아까 우리가 1분 한 3, 40초 정도, 40초 정도 쳐버렸거든요.
지금 밑간도 안 하고 한 건데 원래 밑간 해야 되는데
예. 맛이 틀리죠?
음.
기존의 그 맛하고.
이게 테이블 있잖아.
다 익었어요, 다 익었어요.
끝날 때까지도 육즙은 안 빠져.
음.
저기 고, 고기가 떼글떼글 할 때까지 구워도 속에 건 안 빠져.
식어도 맛.
먹어봤죠?
음.
음. 얘는 일찍 익네.
불에서 데면 하면 맛이 또 달라져. 음, 맛있네.
색깔도 정말 이쁘죠?
음, 예, 요거, 요거 두꺼운 거랑
예, 깔끔하고. 예.
요것도 한번 살짝 더.
한 번 더 해도 되고, 뭐하고 그러니까 상황 봐서.
음.
어.
요 정도는 한 번만 살짝만 더 하면.
아. 저거 먹어봐.
됐어. 이거 갈비 한번 가져와 보세요.
갈비는 육판에다가.
예, 예.
음. 이거 줘봐. 이거 먹어봐. 야.
예, 한번 빼, 빼서 봐보세요.
자.
어이, 어이구, 지글지글하네.
음.
해, 어, 올려서 이제 그,
합격?
예, 이 칼라는 괜찮아요.
그만해야 되겠네, 얘는. 자, 갈비.
음.
와, 끝내주네. 너무 좋죠?
야,
음. 바로 이렇게 해서 테이블에서 바로 먹, 먹는 시스템이에요.
칼라, 이런 칼라 나오면, 어, 이런 색으로 나오면 손님도 좋아하고,
양이 안 주잖아.
얘네만 좀만 더 구우면 되겠다.
응.
이거는 나중에 또 뺄게요.
아, 어때?
얘네들은. 삼겹살은 더.
끝내주네. 맛있네.
이건 또 구워? 한 번 더?
와, 육즙이.
한 번 더 구워?
요거, 요거요? 잠깐만.
잘라, 한 번 잘라.
가운데 한번 잘라, 예, 잘라보세요.
그러면.
어마어마해서 두께가.
잘랐을 때, 어, 자- 자르면 돼.
음, 잠깐만. 조금 더 구우면 살짝만 더 구우면.
어. 이것도 한번 잘라. 어. 됐어.
예.
예.
음, 이거는,
먹을 수 있을 정도야 지금.
네. 네.
아, 육즙, 육즙이 살아서 고기가 정말
네.
자, 또 그거 뭐지?
부드럽고 맛있네.
갈비.
네. 갈비는.